칼 들었어. 그게 왜 있는데?
너 빵 안 먹을 거야? <laughs> 아, 내가 언니야.
뭐래? 그게 무슨 상관인데?
요건 싱크대. 좋아. 예쁠 것 같죠? 취향사무소의 나름 시그니처 컬러인 버터. 맞지? 시트지는 에코필름 거 샀고요. 약간 까슬까슬한 재질이 마음에 들어요. 좀 도톰하다고 해서 기포 없이 잘 쓸 수 있다고 해서 사봤고요. 지금 프라이머 마르기 전까지 재단을 좀 해놓고 쓱쓱 붙일 생각인데 재단을 해놨는데 이게 무슨 재단인지 기억이 안 나.
정말 못 살겠다.
정말 못 살겠네. 이렇게 머리가 나빠서 어디다 쓸지. 너 오늘 여기 처음 왔는데 니 털이 여기 왜 이렇게 많은데? 넉넉하게 박아놨으니까 괜찮을 거야. 재단은 여유롭게 했어. 초보자는 재단이 여유로워야 해.
아, 이거 뭐가 있구나.
빠대가 있어. 그런 건 어쩔 수 없어. 공방 돈 안 되면 이걸로 알바해야지. <laughs> 저희 오늘 저녁에 결혼식 가서
<laughs> 얼굴은 화장을 한 상태.
메이크업을 한 상태로 시트지를 붙이고 있어요.
근데 이거 뭐지? 시트지 되게 괜찮은 것 같아.
이 브랜드 자체가 괜찮더라. 난 그래서 이번에 엄마 것도 새로 바꿔줄까 생각 중이야. 이거 다 하고.
오. 경첩을 달았는데 빠졌어요. 제대로 안 단 건지. 그래서 다시 하려고요. 아주 자네들. 이거 하나는 잘 달린 것 같은데. 열심히 시트지를 마무리하고 계시는 업자.
업자.
얘 한 개 남았어요, 한 개.
한 개 남았어. 타일이 박살이 나가지고 얘로 내가 한 게 아니야.
헐. 아.
그냥 얘네가 접착력이 없어서 떨어져서 얘를 메꿨어, 이걸로.
오, 예쁘다.
얘 틈새는 어떻게 메꾸죠? 알아서 하겠지.
에이씨.
왜 그래?
아니, 다 잘 붙였는데 타일 겹치는 게 무늬가 이상해서 다시 하기로 했어.
응. 응.
용납할 수 없어, 이런 무늬.
그리고 지금은 문에 시트지를 달고 있어요.
<laughs> 문에 시트지를 달고 있어요.
지쳤다. 피건으로 이렇게 눌러주면 굴곡진 곳도 잘 붙는다고 합니다.
라고 합니다.
문을 시트지를 붙이니 흰색 페인트를 하니 하더니 결국 시트지를 합니다.
노란 무늬 갖고 싶었어. 페인트가 사장님이 주신 게 흰색이어가지고 그 반짝거리는 흰색 페인트로는 오늘의 집을 들어갈 수 없어.
<laughs> 우리가 왜 오늘의 집을 들어가죠? <laughs>
<laughs> 자랑하려고.
사왔어요.
어디가 아래지? 이게 아래지?
응, 이거 아래일 것 같아.
어우! 딱딱해라.
생각보다. 털봐.
이 박스에 이제 이사가도 괜찮을 애들을 채울 거예요.
그냥 들어봐.
이 정도면 들 수 있지 않을까? 와, 못 드네?
그러면은 이것까지만 하고 제스모 말고 다른 거 넣자. 그 정도야?
들 수 있어, 너는.
응. <laughs> 뭐지?
업장에 도착함.
안녕하세요.
지치신 분. 아직 이만큼이나 남았습니다.
있지, 있지.
일단은 이 타일이 여기 격자가 서로 안 맞는 게 밤새 신경 쓰여서 이쪽을 떼야 될 것 같아요.
어, 뭐라고?
아니야, 안 맞아, 안 했어.
다 들었어. 다르게 하기로 했잖아.
난 그런 적이 없어.
그러기로 했잖아. 여기 이거 다른 걸로 맞추지 마.
여기서부터 떼면 될 것 같으니까.
뭔 소리야. <laughs> 떼지 마, 떼지 마. 그냥 해. 아까워. 아까워, 아까워. 그냥 해, 그냥 해. 칼 들었어. <laughs> 알겠지? 그냥 해.
원래 여기 이 모서리를 기준으로 그냥 하기로 했잖아.
아무리 생각해도 아닌 것 같아서.
아이 참나. 안 돼.
된다니까?
안 된다니까.
아, 내가 언니야.
뭐래? 그게 무슨 상관인데?
<laughs> 내가 언니야!
뭔 상관인데 그게?
상관이 없긴 하지. 작게 말했는데 어떻게 들었지?
다 들려. 나 귀 좋아.
그럼 내 말은 다 씹는 거였어? <laughs> 역시 내 말 다 무시하는 거였어. 저희 오늘 시트지 마무리하고 경첩도 달고 그리고 페인트 칠도 하고.
경첩을 달아봅니다. 이렇게 안 되는 게 맞아?
진정한 패트와 매트는 셀프 인테리어 할 때 나타나지. 하나, 둘, 셋. 타다. <laughs> 저게 뭐야?
저게 뭐야?
카메라가 어이없어서 초점을 못 잡아. <laughs> 누구의 잘못인가? 문이 근데 이게 맞아? 아니 근데 얘도 잘못됐으면 얘도 잘못됐겠지.
응.
얘네가 둘 다 밑으로 가야 된다는 소린데.
그니까. 근데 그러니까 하나만 옮기면 되잖아.
어떻게?
하나만 밑으로 좀 내리면 되잖아. 그런 거 아니야?
여기 사이가 이렇게 뜨는데? 여기가? 어차피 그리고 경첩이 일로 달려야 되니까 뒤집을 수가 없잖아. 저작권 있나? <laughs> 그거 우리 걸로 쓰면 안 되나?
있겠지?
웰리스와 그로미처럼, 월레스와 그로미처럼. 나 패트와 매트 주제가 찾아볼래.
이거 왼손으로 하나?
아, 내가 양손잡이라 되는 건가?
그러게.
네가 이거 할래?
아니, 욕 들을 것 같아.
괜찮아. 둘 중 한 명만.
왜?
이건 제 탓이에요.
왜? 뭐가 더? 아! 나도 모르겠어. 나도 모르겠어. 반대 같아요.
그래?
겁나 오랜 사투 끝에 제법 괜찮은 곳이 만들어졌지만 경첩이 없고 <laughs> 문고리가 아직 오지 않았고 <laughs> 실리콘 마감도 아직 다 되지 않았습니다. 실리콘 마감은 차분이가 할 거고요. 재단은 차분님께서 다 해주셨기 때문에 저는 열심히 붙여보겠습니다. <laughs> 이 엄청난 넉넉함. 어? 어?
그거 아닌 거 아니야?
얘네 옆에 말려있는 애들 아니야?
맞아.
그럼 맞는데? 재단이
어.
아니야.
왜?
여기가 딱 맞아서.
아, 원래 거기까지 가는 거 아니었어? 아니, 거기까지 안 가는 거 아니었어?
그래, 이렇게 가기로 했잖아, 그때.
아.
이거 결과 없는데?
망했군.
아니, 안 망했어. 할 수 있어. 발바닥 봐. 더러워. 우리 입주 청소 했는데.
냠냠.
아!
난 그래서 지금 모든 것과 타협하지 않고 하고 있었는데.
바람직하다. <laughs>
나였으면 이미 타협해서.
그래도 예쁘지 않아요, 여기? 제법? 짜라란. 짜라란. 경첩이 없어서 달지 못하고 있지만. 여기가 개영망이라는 건가요? 잘했는데?
그런가?
어. 너 나를 그렇게 못 믿어?
약간.
아무래도 그렇지, 그렇지. 안 들어가.
응?
걸레바지 이 방향 아니야?
진짜 두꺼워.
여기 기스나.
그래?
진짜 패트와 매트 주제가 찾아야지. 오늘 가서 꼭 찾아야지.
여긴 들어갔어. 이렇게 사는 건가?
이렇게?
응. <laughs> 언니 엉덩이에 시트지 묻었어.
엄청 많이 묻었을걸?
하나 정 가운데.
여기라고. <laughs> 센터, 센터. 또 여기 왔어요. 끝도 없다. 언제 끝나? 경첩까지 다 달고 렌즈대 그 높이 맞추는 것도 저희가 나름 생각을 해낸 게 있어서 그렇게 하려고 지금 높이 맞춰봤는데 원래는 색을 칠하려고 했거든요. 근데 지금 이 아카시아 집성목인데 이 아카시아 냄새가 너무 좋아가지고 당분간은 그냥 두기로 했어요. 바니쉬만 발라서. 요게 그 에어컨 호스 같은 거 가리는데 쓰는 건데 저희는 안 쓸 가스배관이 있어서 그 가스배관을 좀 가릴까 하고 썼는데 길이가 택도 없습니다. 1+1이라고 싸게 샀는데 싸게 산 게 아닌 것 같아요. 전혀 싸지 않아요. 이렇게 찍찍이로 되어 있는데 미싱을 할 줄 알았다면 금방 했겠죠? 정아, 미싱 사자.
사봐.
사보래요. 저게 사 나도 쓰게일까요? 아니면 어디 한번 사봐라 가만두지 않는다일까요?
약간 상복 같아.
나도 그 생각을 안 한 건 아니거든? 더 이상 말하지 마.
그치?
<laughs>
<laughs> 상복 같아.
조금만 더 얘기하면 극대노하겠어. 이러면서 <laughs> 나의 잘못을 인정하지 않는다. 이게 무슨 난리인가. 용달을 부를걸. 그죠? 불쌍한 내 차. 불쌍한 나. 불쌍한 우리. <laughs> 이게 다 업보입니다. 이 작은 공방에서 대체 얼마나 많은 짐이 나올지 아직 멀었다는 점. 잘 있어라 취향사무소.
차 장난 아니지.
대체 누가 짐을 이렇게 많이 산 거야?
알 수가 없지.
사람을 부르세요.
그 사람도 그렇게 쓴 말일 거야.
그렇겠지?
응.
근데 나 좀 꺼내주면 안 돼? <laughs>
<laughs> 못 꺼내.
아니, 하나하나 짐을 <laughs> 이렇게 앞에다 쌓아놓으면 난 언제 어디로 들어가지?
요렇게 요렇게 요렇게.
이게 무슨 슈퍼마리오냐고.
이게 그 작은 방 공방에서 나왔다는 사실이 믿어지지 않죠? 5평 공방 안에 있던 모든 짐입니다. 저희는 저 rack 2개 빼고는 새로 산 게 아무것도 없어요. 아휴, 둘이서 그래도 조립 많이 했다. 그치?
응.
하지만
끝나지 않았다.
<laughs> 여기 완전 전쟁통이다.
응.
아,
안녕하세요.
오자무쳐. <laughs>
간식을 채우는 것부터 시작하고요.
지금 이 꼴인데 간식이 넘어가요?
<laughs> 네.
<laughs>
이게 뭐 그건 똑같은 거라던데?
WD40?
뭐 그렇대.
읽을 수 없지만 남은 스티커와 이 확신의 개구리, <laughs> 이 확신의 비행기를 어떻게든 지워보겠습니다. 확신의 강아지. 뭘 붙여놓은 거야 이게. 이사하면 홈카페장 내준다고 하더니 그건 집에서 하래.
비줘봐, 비줘봐.
이사 다 해놓고 나니까 나한테 사기쳤어.
비줘봐, 비줘봐.
여기다가 예쁜 식탁 놓고 홈카페 할 수 있도록 해준다더니 이사를 다 하고 나니까 저렇게 말이 바뀌는 거 봐.
원래 그래.
이봐, 페트처럼 옷을 입고 와가지고는. <laughs>
그렇게 심한 말을 하다니. 벽 보고 막 그러네, 아기.
내 홈카페에게 미안한 마음은 없으신가요?
아우, 괜찮아요. 집에 홈카페 있으시잖아요. 내가 집에 없으면 몰라.
너 여기서 차 마시기만 해봐. <laughs>
전 여기서 마실 거거든요. 저는 그런 게 필요가 없어요.
너무하네 진짜. 여러분, 저 사기당한 것 같아요. 나한테 예쁜 홈카페를 할 수 있도록 해준다고 약속해놓고 여기나 치우라고 하고. 내가
치우는 거 이제 냄새나.
냄새 날 거라고 했지?
응, 냄새나.
참아! 참아야지.
발암물질이라고 그랬는데 저거.
딴소리 하지 마.
우아했어.
고마워. 반응 감사합니다.
네.
공방 필수품 빵틀. 공방 필수품 테프론 시트지.
그게 왜 있는데?
너 빵 안 먹을 거야?
<laughs>
너 빵 안 먹어?
언니 이에 틴트 묻었다.
알아. 안 지워져.
안 지워져? <laughs>
너 빵 안 먹어?
그거는 부엌 어디 놔둬야 되는 거 아니야?
그렇게 자주 써? 여기가
<laughs> 어쩌라고?
딱 맞출 거 아니지?
어, 어.
이렇게 갈 거지. 이 정도. 응.
맞아? 여기 둘은
언니 쪽 앞으로 좀 당겨줘.
어?
이거 살짝 뒤로 잇듯이 하는 게 좀 안전해서.
이렇게?
이거 천장이 계속 밀면 밀수록 <laughs> 천장이 밀려. 그래서 못하겠어, 무서워서.
저쪽 방 갈 데 없으면 잠깐 여기 있어요.
응.
정리하고 계세요.
거울 어디 달지?
거울? 어딘가에다가 못을 박을 거야.
응. 그래. 뭐?
창문.
<laughs> 괜찮네.
그치? 저 자리에다 못을 박겠어.
옷이 있어?
만들면 되지. 자꾸 더럽다라고. <laughs> 그래도 어느 정도 정리를 마쳤습니다. 그대로 옮겨왔고요. 나름의 공방임을 표시하기 위해서 바깥에 장을 놓습니다. 잘한 것 같아요. 바깥에 장을 주는 거. 그리고 창고입니다. 아직 냉장고가 오지 않았어요. 많이 깨끗해졌죠? <laughs> 저는 이제 이 문을 젯소칠하고 페인트 칠하고 이 문을 가릴 생각이에요. 이렇게 못생긴 애들은 나중에 살면서 직접 만들어가지고 리폼하는 거 영상으로 좀 찍어볼게요. 오늘은 유튜브 시사를 하고 집에 가도록 하겠습니다. 너무 피곤합니다. 화장실이 아주 요상합니다. 세면대가 여기 있는데 거울이 없어요. 거울이 원래 있던 자리는 여기고 밑에 세면대가 아니라 변기가 있어요. 그리고 보시면 아무것도 안 바르고 그냥 꽂아놔서 너무 위험해서 위치를 좀 바꿔보려고 해요. 여기 원래 샤워기 거는 게 걸려 있었는데 일단 뽑고 빠데로 메꿔놨습니다. 근데 여기 보면 줄눈이 하나도 없는 걸 봐서는 원래 거울 자리는 여기가 맞는 것 같고 이번에 공사하면서 이 세면대랑 변기 위치를 바꾼 것 같아요. 그래서 이런 요상한 화장실이 완성된 것 같은데 어쨌든 얘도 민경 자비도 너무 돌아가고 그래서 이건 다 빼고 놔줘서 위치를 좀 더 잡아보도록 할게요. 이게 뭡니까 이게? 피지 뽑는 것 같아. 됐다. 오호. 오. 다 뽑았어요. 다행입니다. 얘가 뒤에 진짜 아무것도 안 발라져 있어서 양면 테이프랑 실리콘이랑 이런 것들 좀 싸서 말려야 될 것 같아요. 이거 너무 해보고 싶어서 했었어요. 이게 진짜로 잘 붙으면 다음에 거울 떼시는 분은 진짜 빡치겠지만 어휴, 민경 위치를 바꿨습니다.
도저히 뚫을 수 없어서 가족을 소환했습니다. 짠! 정도 붓고 나면 실리콘 쏘도록 하겠습니다. 비 샜던 부분은 오늘 비 오는데 다행히 누수가 있지는 않은 것 같아요. 이번엔 창문이 아주 덜그럭거리고 난리 부르스를 쳐서 창문이 저희가 <laughs> 이게 다 닫힌 거거든요. 그래서 여기를 한번 붙여보도록 하겠습니다. 저도 유튜브로 봤는데 뭐가 있대요. 나사가 있으면 뭐에 안 들어가는데. 문풍지로 해결하겠습니다. 구멍이 열렸지만 바람은 덜 새겠지. 여기에 틈이 이렇게 있어서 이거를 좀 가려보려고.
너무 힘들지?
이 정도는 돼야 가려지지 않을까?
응.
똑같이 조금 더 필요하긴 하겠다, 그치?
<laughs> 저럴 것 같아서.
아하, I know, I know.
응.
집이 기울어가지고 2cm로 잘랐는데 2cm가 맞지 않은 것 같아.
응. 응.
좀 더 짧게 자를까? 얇게?
응.
알았어.
덜 가려지더라도 그래야지. 다밖에 안 돼요.
고쳤어요. 여기 이렇게 막았습니다. 맘 같아선 여기랑
뭐?
여기도 막고 싶거든요. 근데 여기는 그만하래요.
깔끔하네.
네. 깔끔합니까?
응.
너 힘들지? <laughs> 힘들지? 나들이
더운가?
나오미 공방 가서 우리 짐 챙기고 있을까? 그릇 가져와야 되는데. 나오미 공방 갈까? 며칠 동안의 이사를 경험해보니 이런 건 <laughs> 치는 게 맞다.
어? 아.
나만 또 덥지. 나만 또 한여름이지.
내가? 내가? 내가?
도서관에서 강사비 입금됐다.
와, 돈 벌었다.
30만 원 입금됐다.
와,
에어컨 살 수 있다.
에어컨 살 수 있다. 하루 벌어 하루 사는 이상. 여기는 마지막이에요. 이제 이 짐이 마지막입니다. 벌써 좀 낯서네. 초점도 안 잡히고.
응.
<laughs> 안녕입니다.
난 디카페인아.
아하.